주식회사 청계와 사무실 임대차 계약을 맺고 임대보증금 이렇게 했죠. 우리 회사가 지금 임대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보증금은 부채죠. 그 다음에 오백만 원 중 백만 원은 당좌수표를 받았대요. 당좌수표는 현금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월말에 받기로 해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미수금으로 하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월세 보증금 어디 있어요? 오백만 원 있죠. 그 다음에 월세가 있어요. 이것은 아, 임대료 수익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회계 처리하는 게 아니라 임대보증금에 대해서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잔금 보시면 어, 백만 원 먼저 지급하고 그 다음에 어, 팔월 삼십일일 날 나머지 지급하기로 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미수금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대변의 임대보증금 주식회사 천 개 임대보증금도 아, 채무 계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만 원 하고 차변의 현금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당좌수표로 받았으니까 타임 발행 당좌수표 현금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수금 해갖고 천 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아, 일자는 팔월 오일이죠. 팔월 오일. 아, 팔월 오일. 먼저 대변의 임대보증금, 임대보증금 아, 이백구십사 번 있죠. 그리고 거래처는 주식회사 청계가 되는 거죠. 주식회사 청계 금액은 얼마 보시면 아, 여기에 네, 대변 금액 얼마? 오백만 원이죠. 오백만 원. 그리고 차변에 현금 받았어요. 현금은 백일 번. 아, 그리고 백만 원 하고 아, 차변에 미수금, 미수금. 그 다음에 아, 위에 있는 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백사 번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기 거래처 코드하고 아, 거래처가 나오죠. 그 다음에 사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